저 오늘 친구가 놀러 와가지고 같이 이거 끓여 먹으려고요. 그때 언니네에서 먹고 너무 맛있어서 샀어요. 재료. 재료가 다 이렇게 와요. 음. 이 인분인데 양 진짜 많아요. 음, 맛있다. 아니, 친구네 집에 갔는데 이걸 해줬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서 나도 샀어. 국자로 퍼먹어. 밥 먹고 쉬다가 오랜만에 나가서 놀려고요. 불목, 불목. 안에는 그냥 티셔츠에다가 이거 퍼자켓 입었어요, 이거. 제가 놀러 갈 때만 입는 퍼자켓. 그리고 부츠. 이거 새로 산 건데 아직 밖에 안 나갔던 거라서 지금 집에서 신고 늘리고 있어요. 그러면 저희는 잘 놀다 오겠습니다. <laughs> 안녕. 콩나물구이 맛있다. 응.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별로야?
맛있어. 막 인스타에 막 최고 존엄급이라고 막 그랬는데 최고 존엄급은 맛있네.
응. 집에 먹을 게 너무 없어가지고 쓱배송 시켰어요. 어. 동그랑땡. 이번 주는 너무 도시락을 못 싸가지고 다음 주부터 좀 싸려고 이거 도시락 쌀 때 먹을 거랑 이거는 크로크무슈. 그리고 양파. 제가 계란, 마약 계란장? 그거 만들어 보려고 그거 관련 재료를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육볶음 해 먹을 거. 그 마약 계란장에 쪽파가 들어가서 쪽파랑 아, 버터. 이게 버터가 <laughs> 먹태 구워 먹을 때 하나씩 있어야 돼가지고. 아, 반찬도 샀어요. 양념. 깻잎, 생깻잎 양념. 그리고 계란. 계란, 마약 계란장 할 거니까. 헉, 뭐야, 하나 깨져서 왔네. 그리고 우유. 별로 많이 안 샀어요. 일단은 배가 고프니까 이거를 해 먹으려고요. 음. 이렇게 하나, 두 개 들어있어요. 저는 그냥 에어프라이어에 돌릴 거예요. 음, 맛있다. 저 오늘 친구들이랑 밤에 약속 있어가지고 이제 나가려고요. 이 니트가 되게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이런 기본 니트는 아무데나 다 잘 어울리고 그래서 이런 니트 있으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다녀오겠습니다. 오늘도 을지로에 가요.
맛있겠다 이거.
얘들아 잘 지냈어? 이제야
<laughs> 근황 토크.
만난 지 한 삼십 분 지나서.
와, 난 파츠에 들어간 게 너무 좋다. 이게 뭐야?
나도.
근데 그, 이게 큰 게 골뱅이야?
응.
오징어인가?
이거 아니야, 골뱅이야.
진짜 크다.
국내산이라.
와우.
먹자.
아. 닝. 한 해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일단 얘는 뭐냐면 캔들이에요, 캔들. 아, 귀여워. 이렇게 된, 이렇게 된 크리스마스 트리 모양 캔들이랑 이거는 같이 두면 이쁠 것 같아서 빨강색 그냥 캔들도 샀어요. 이천이십 년 캘린더예요. 제가 웜그레이테일 그림 너무 좋아가지고 이번에는 이거 샀어요. 진짜 귀엽다. 이거는 이렇게 하나씩, 어이구. 마음에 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하나씩 붙일 수가 있어요. 원하는데. 그래서 장소에 약간 구애 없이 붙여놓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를 샀고, 그리고 제가 그래픽 인력을 써보니까 저거 한 장 한 장 뜯는 게 너무 <laughs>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한 달에 한 번씩만 바꿔도 되는 걸로 구입했습니다. 얘가 일월이고 이월, <laughs> 삼월. 저 어제 인터넷 보다가 이거 마약 계란장? 이거 뭐, 뭐 봤는데 너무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이거 재료 그때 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저는 계란 여덟 개랑 그리고 야채가 대파랑 대파의 흰 부분, 양파, 쪽파, 청양고추, 그리고 홍고추도 있으면 좋은데 저는 없어서 그냥 이렇게만 넣을 거고, 다진 마늘이랑 간장이랑 육수랑 이렇게 만들어서 만들면 되는데 한번 해볼게요.
이제 간장을 만들 건데 이게 물을, 물이랑 간장 일을 넣어야 돼요. 근데 저는 육수로 만들면 맛있다고 해가지고 약간 육수 티백 이용해서 다시마 육수를 만들었어요. 이거랑 한 컵, 두 컵. 여기에
맛술.
간장은 이렇게 완성됐어요. 여기다가 이제 계란, 반숙 계란 까서 넣기만 하면 끝이에요. 이번에 식초랑 소금을 넣었더니 진짜 잘 까진다, 얘네. 음. 평. 음. 완성. 얘네는 냉장고에 한 열 시간 정도 넣고 먹으면 된대요. 저 그리고 저거 계란은 숙성시켜놨고 이거 어제 산 제육볶음용 고기인데 통에 이게 좀 너무 커가지고 소분해놨거든요. 그랬더니 간장이 많이 남아가지고 이걸로 한번 간장 제육을 만들어 보려고요.
오늘 식사는 간단하게 밥이랑 제육볶음, 무생채, 간장, 아니 깻잎장 이렇게 해서 먹으려고요. 오늘은 십육 일 월요일입니다. 제가 이거를 <laughs> 자꾸 까먹어요. 이거 진짜 동생이랑 저랑 막 야금야금 지나간 건 먹었는데 오늘은 십육 일. 누구야? 아, 크리스토퍼? 맛은 다 똑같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그림이 다 달라요. 영화에 약간 나온 장면들? 그러면 저는 얘를 챙기고 이제 출근해 보겠습니다. 동진아, 동진아, 오늘 학교 일찍 가는 날 아니야?
응. 아, 그거 추석 때 밀려가지고.
아, 오케이, 더 자.
응.
저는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편의점에 빵. 어머, 김 서렸어.
재밌죠? 귀여워.
학원 끝나서 집에 와서 배고파서 이거 사왔어요. 홀그레인 머스타드랑 그릴 후랑크. 탱글탱글. 아까 그 토스트가 모자랐어. 음, 맛있다. 오늘 아침에 지금 비 오고 있어요. 비 오는 대신에 오늘 별로 안 추울 것 같아서 오랜만에 코트 입었어요. 저는 진짜 얼죽코가 아니라서 <laughs> 한 영상 십 도 정도 될 때만 코트를 입습니다. 코트 안에는 그냥 평-, 편하게 입었어요. 후드 집업이랑 청바지 입고 이제 출근해보겠습니다. 저 오늘 저녁으로 이거 그때 계란장 만들 때 썼던 간장인데 이거 아까워가지고 이거를 두부부침, 두부조림에 재활용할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두부 사와서 지금 두부조림 한번 해보려고요.
오늘도 기미상궁 모드. 늦어가지고 맛만 좀 보려고요. 근데 두부 한 모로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큰 거를 사거나 두 모를 사서 해야겠어, 다음에는. 음, 맛있다. 음, 음, 음. 친구들이랑 오늘 맛있는 거 해서 먹을 거예요. 파티. 얘는 삼 인분이라서 이거 전골 냄비에 끓였더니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런 거야?
아니 아니.
아니야, 올해 거야, 올해 거.
송년, 생일 겸 송년회 겸 크리스마스 겸 다 해라, 다 해라.
생일 겸, 겸 연말 파티 겸. 많이 화났을 거야, 규현이가.
어, 야, 어떻게 오 분에 백 원. 생일 축하합니다.
아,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규현수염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후!
와.
후! 후. 어, 됐어. 감사합니다. 축하해, 얘들아. 맛있게 먹어. 준비한 건 없지만 잘 먹겠습니다.
아, 고마워.
어, 빨리 먹어.
빨리 먹자.
볶음밥도 해줄게.
나 진짜 많이 먹는다. 우리 사무실에서 내가 제일, 남자들 통틀어서 내가 제일 많이 먹던. 아니야, 이거 동영상이야.
아, 동영상이야? 먹어. 자연스럽게 퍼 먹어. <laughs>
먹어, 먹어. 웃어, 웃어. <laughs> 먹어, 먹어, 먹어.
그리고 이제 와인 차례죠. 수연이가 사온 와인.
타라.
이게 깊을수록 좋은 와인이래요.
타라.
<laughs> 어, 뭐가 흉해. <laughs> 아닐 수도 있어. 근데 나도 어디서 들었더라? 이제 소소하게 친구 한 명 가가지고 소소하게 이 차. 이것도 먹을 거예요. 이거 진짜 맛있어.
아, 나 근데 한 번도 안 먹어.
진짜 맛있어.
근데 이게 확실히 옛날에 단 거 좋아.
향이 좋은데?